라이딩 하다 보면 몸이 너무 피곤해서 오늘의 목적지, 또 잠은 어디서 잘지, 뭘 먹을지를 생각하는 이외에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달리는 거에만 집중해야 될 때가 있더라고요. 아, 정말 페달을 돌리는 것 외에 아무 생각 없이 결정해야 되는 길 위에서 단순함, 모든 레벨을 단순함으로 끌어올리는 게 필요하더라고요. 한파 일기예보에 집에서 채널을 보다가 우연히 발견하게 돼서 발동이 걸려서 브롬톤 타고 나왔습니다. 아, 정말 그 꽁꽁 얼어붙은 도로인데 하늘은 맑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일단 추울 때, 겨울에 추울 때는 uphill이죠. 어, uphill 중심으로 어디로 갈까 하다가 아, 오늘 라이딩은 아, 무악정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화여대 뒷길로 해서 쭉 내려가면 무악정까지 갈 수 있거든요. 이분인데요. 친구랑 같이 라이딩하면서 보드를 연계해서 또 캠핑하면서 이렇게 보내는데 너무 정말 제 컨셉하고 딱 맞아서 팔로잉 했습니다. 아, 이화여대 뒷길 정상입니다. 그 부화현 쪽에 북아현문이라 그러죠. 아, 이화여대에서 이 내려가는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 아, 다운힐은 집중해야죠. 핸들 깍 잡고 천천히 전방주시 내려갑니다.
바닥이 하얀데 꽁꽁 얼어 있는 것 같지만 어, 사실은 어, 이렇게 제설을 위해서 어, 염화칼슘을 뿌려놓고 해서 어, 이렇게 마찰은 잘 되더라고요. 어, 천천히 내리막 내려갈 때는 특히 겨울에는 핸들 깍 잡고 전방 주시, 풍경 보면 안 되고요. 바로 눈앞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전방을 주시하면서 핸들 깍 잡고 천천히 항상 발을 이렇게 수평으로 언제든지 내디딜 수 있도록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야 하더라고요. 연세대 동문으로 들어오면 총장 공간이 나오고 북문으로 빠져나가면 안산을 통해서 무학정을 올라갈 수가 있고, 무학정 정상 찍고 봉은사로 내려오면 좀 전에 내려왔던 이 내리막으로 연결이 됩니다. 제가 다니다 보니까 동네의 골목길 투어를 하면서 발견을 해서 가고 있는데, 이렇게 또 그림자랑 같이 라이딩을 하니까 좋고요. 어, 업힐 구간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땀이 납니다. 아, 추운 겨울은 어, 꽁꽁 얼어붙어 있지만은 어, 미끄럽지만 않으면은 어, 이렇게 업힐 중심으로 어, 천천히 라이딩하는 게 에, 좋은 것 같습니다. 겨울 라이딩의 팁, 업힐 중심으로 어, 운동을 즐기는 시간을 계속 이어서 가면 좋겠습니다. 연세대 북문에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 연희동으로 연결되는데, 여기가 동문에서 들어왔을 때 이제 정상입니다. 왼쪽에 이렇게 기숙사 같은 게 있고요. 또 오른쪽에 보이는 산이 안산입니다. 서울의 안산이 있죠. <laughs> 경기도 안산이 아니고요. 여기서 이렇게 살짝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메타스콰이어 그 연세대 기숙사로 향하는 숲길이 있어요. 이 숲길이 참 걷기도 좋고 또 라이딩, 달리기도 좋더라고요. 여름에 로드 탈 때 그 모습인데요. 또 여름에는 이렇게 녹음이 우거져 있어서 너무 좋고, 앙상한 겨울에 또 이렇게 브롬 타고 가니까 좋네요. 여기가 연세대 기숙사동입니다.
오른쪽으로 안산이 보이고 어, 오늘은 푸른 하늘이 너무 맑고 좋네요. 푸른 하늘을 보면서 어, 내리막 그 에이아이로 노래 작사 작곡을 했는데 한 곡 들으면서 가겠습니다. 참 그 겨울에 라이딩 할 때는 맨홀을 확실하게 피해야 됩니다. 바로 슬립이 일어나거든요. 어, 특히 핸들을 꺾을 때 피합시다. 맨홀.
아침 햇살 빛내림의 시간, 이 순간이 영원히 소중해. 속도를 높여 저 너머로 두 바퀴 굴러 바람을 타고 내 앞에 펼쳐지는 자유로운 길 달려봐. 안전 위에서 가슴이 열려 지금이 이 순간을 느껴봐. 때론 모처럼 내 여유를 즐겨봐. 아무것도 하지 않을 자유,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유. 라이딩하라 그리고 기뻐하라. 자유를 위한 모든 것, 모두를 위한 자유. 차가운 공기를 가르며 달려 깨끗한 하늘, 투명한 숨결, 조용한 겨울시를 함께 달려봐. 하얀 눈이 내리는 순간 온 세상이 하얀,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달려. 발자국 남기며 천천히 보드드 보드드 바퀴를 굴려봐. 두 바퀴 위에서 싸늘한 공기를 느껴봐. 페달을 밟으며 느껴지는 이 모든 순간이 기쁨, 그 길 위에서면 느껴져. 두 바퀴 위에 안정이 전해져 마음. All for freedom, freedom for all, freedom for donation, freedom for the nothing, really and delight. All for freedom. 두 바퀴로 새로운 길을 달려봐. 두 바퀴 위에 안전과 함께 노래하자. 바람을 안으며 자유로운 길 위에서 페달을 굴리며 체인 돌아가는 소리를 들어봐. Freedom for all, all for freedom. 두 바퀴 굴러 내 길을 찾아. 봄과 여름, 겨울, 겨울, anytime, anywhere, anyone with freedom. 새로운 길을 찾아 달려봐. 지도 없이 떠나는 여행, 두 바퀴에 바람을 싣고 달려가. Hey, 햇살 가득한 없은 길, 결국 즐거운 세계 모든 길은 내 발 아래 어제인고 오늘의 시작, 새로운 길을 찾아 달려봐. Freedom for all, all for freedom.
아침 햇살 빛내리는 시간, 이 순간이 영원히 소중히 속도를 높여 저 너머 두 바퀴 굴러 바람을 타고 내 앞에 펼쳐지는 자유로운 길 달려봐. 안장 위에서 가슴이 열려 지금 이 순간을 느껴봐. 때론 모처럼의 여유를 즐겨봐. 아무것도 하지 않은 자유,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유. 라이딩하라 그리고 기뻐하라. 자유를 위한 모든 것, 너를 위한 자유. 차가운 공기를 가르며 달려 깨끗한 하늘, 투명한 숨결, 조용한 겨울길을 함께 달려봐. 하얀 눈이 내리는 순간 온 세상이 하얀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달려 발자국 남기며 천천히 뽀드득 뽀드득 바퀴 굴려봐. 두 바퀴 위에서 싸늘한 공기를 느껴봐.
내 발굽에 느껴지는 이 모든 순간이 기쁨. 그 위에서 느껴져. 두 바퀴 위에 안장을 전해준다.
All for freedom, freedom for all. Freedom to do anything, freedom to do nothing. Pride and delight, all for freedom.
두 바퀴로 새로운 길을 달려봐. 두 바퀴 위에 안장과 함께 노래하자. 바람을 안으며 자유로운 길 위에서 페달을 굴리며 체인 돌아가는 소리를 들어봐. Freedom for all, all for freedom. 두 바퀴 굴러 내 길을 찾아. 봄과 여름, 가을, 겨울. Anytime, anywhere, anyone. Brampton. 새로운 길을 찾아 달려봐. 지도 없이 떠나는 여행.
무악정 정상인데 해가 지고 있습니다. 아, 무악정에 올라오게 되면은 어, 이렇게 숲으로 꽉 차서 어, 그리고 정자가 있는데 에, 정자에서 이렇게 조금 지나오면은 어, 이렇게 그 서쪽에 그 인천 방향으로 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물 한 모금 마시고 어, 잠시 쉬고 아, 이렇게 다시 또 이제 내려갑니다. 아, 내려갈 때는 이제 다운힐, 예, 다운힐에서는 아, 핸들 깍 잡고 전방 주시, 예, 그리고 어, 천천히, 이 정말 천천히 이 핸들 깍 잡고 어, 그리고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 어, 무게중심을 뒤로 해서 어, 만에 하나 어, 자전거가 슬립으로 넘어지더라도 어, 발을 어, 이렇게 바닥에 지지할 수 있도록 항상 대비를 하고 천천히 내려갑니다. 자, 내려갈 때 아, 여기가 그 웬만한 남산이나 북악보다 경사도가 가파르고 어, 짧지만 아, 강한 업힐 운동을 할 수 있는 어, 좋은 제가 아는 장소인데, 자, 내려갑니다. 겨울에 에, 하수구도 주의해야 되고 맨홀도 주의해야 되고 이런 어, 철제로 된 어, 구조물을 지날 때는 항상 그 미끄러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어, 속도를 줄이고 대비를 하는 게 에, 안전운전에서 참 중요하더라고요. 이 잘못 어, 이렇게 자칫 어, 내려가다가는 갑자기 이 미끄러지게 되면은 바로 어, 어떻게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 바로 어, 낙차를 하게 되기 때문에 항상 어, 대비를 하고 어, 속도를 줄이고 어, 그리고 어, 마차를 이용을 해서 천천히 끌리면서 어, 내려가게 예, 그렇게 해야 되더라고요. 자, 여기서 이제 아, 반전입니다. 아, 여기서 아, 왼쪽으로 어, 꺾어서 가게 되면 어, 비포장 어, 오프로드 어, 산길을 어, 브롬톤으로 달릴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제가 보니까 어, 산책하면서 발견을 했는데, 에, 여기는 어, 자전거도 다닐 수 있고 사람도 다닐 수 있는 어, 길입니다. 쭉 가면 어, 봉원사가 나오는데, 아, 여기가 아, 정말 잘 알려지지 않은 숨은 길이거든요. 어, 이렇게 자연의 소리를 다 들을 수가 있고 어, 이렇게 가파르지 않고 어, 완만하게 에, 이렇게 up down을 즐길 수가 있어서 어, 너무 좋고, 또 도로 상태가 단단하게 에, 이렇게 굳어 있어서 어, 라이딩을 하게 되면은 어, 일반 도로에서 할 때와 또 다른 느낌, 특히 브롬톤으로 어, 이렇게 에, 숲길을, 어, 산길을 어, 달리면 아, 굉장히 그 좀 경이롭고 또 뭔가 좀 내가 특별하게 에, 이렇게 훈련하고 어, 라이딩을 하고 싶을 때 에, 짧은 구간에서 좋습니다. 아, 여기가 안산의 체육관인데 에, 정말 기인들이 많습니다. 아, 여기서 어, 운동하는 모습, 또 운동을 할 때, 아, 이 모습을 보면 아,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어, 체력도 체력이지만 어, 나이 드신 분들이 건강관리를 잘해서 아, 정말 아, 나이는 한 칠십, 팔십 보이는데 에, 운동을 해서 어, 삼십 대, 사십 대처럼 보이니까 아, 너무 부럽더라고요. 이제 거의 다 와가는데 아, 여기가 이제 그 반려견들 어, 산책도 할 수 있고 또 사람도 또 자전거도 달릴 수 있어서 안산의 숨은 어, 이런 어, 숲길을 어, 달릴 수가 있어서 어, 어, 한 번씩 예, 오게 되면은 어, 일탈이죠. 어, 매 다니는 어, 일반 도로에서만, 자전거 도로에서만, 또 일반 도로에서 아스팔트 위에서 어, 라이딩을 할 때와 또 다른 느낌입니다. 어, 이렇게 낙엽과 또 울퉁불퉁한 또 나무, 또 하늘, 바람, 어, 산에 가면은 산에서 이렇게 들리는 그 꿈틀거리는 소리들이 있거든요. 어, 새소리도 아니고 아, 이렇게 아마 짐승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소리 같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가파르게 또 올라갑니다. 올라가게 되면은 아래쪽이 아마 제 생각에 이제 봉원사겠다는 이런 짐작을 하고 어, 이렇게 가게 되는데 어, 거의 다 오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꾸불꾸불 어, 이어진 어, 산길을 어, 브롬톤으로 이렇게 에, 속도가 나지 않지만 아, 재밌습니다. 아, 이게 조향을 바로바로 이렇게 핸들이 흔들흔들 하기 때문에 에, 제때제때 꺾어서 어, 조향해야 되는 어, 이런 또 컨트롤하는 손맛이 있고요. 또 up, 어, 이렇게 에, 출렁거리는 어, 느낌, 안장에서 오는 어, 또 이 내지는 잔잔한 어, 진동, 어, 쿵쿵거리는 느낌, 아, 이런 것들이 좋더라고요. 자, 여기가 오늘의 끝이네요. 아, 계단을 올라가서 조금 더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더 갈 수 있는데, 예, 오늘은 여기까지 돌아서 다시 내려가라고 합니다. 아, 하늘 쳐다보니까 아, 굉장히 맑고 좋고요. 아, 여기서 쭉 내려가면 이제 왼쪽으로 봉원사로 내려가는 샛길이 있습니다. 이 샛길로 해서 쭉 내려가면 아, 오늘 봉원사 통해서 또 라이딩의 마무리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내려가 봅시다. Let's go!
여기서부터는 아, 브롬톤을 어깨 살짝 메고 아, 걸어서 아, 내려가는데 해가 지니까 나무 가지 사이로 이렇게 그 노을, 어, 이렇게 산속에서 어, 해지는 모습을 또 해질 때 이 빛이 이 비춰오는 그 느낌이 참 좋습니다. 아, 이렇게 봉원사에서 어, 이렇게 종소리가 어, 이렇게 낮게 둥 하면서 들려오는데 아, 그렇게 기분이 차분해지고 마음이 차분해지고 좋네요. 숙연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 사찰이기 때문에 좀 조용히 이, 최대한 어, 속도를 줄여서 어, 내려가 봅니다. 아, 여기 봉원사가 보니까 참 오래된 사찰이더라고요. 어, 천백 년이 넘었고 어, 불교에서도 어, 역사적으로 어, 여기에서 어, 이렇게 그 제가 찾아보니까 어, 불교 어, 태고종 어, 총 어, 본산지로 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잘은 모르지만 어, 천 년이 넘은 어, 천백 년 어, 고찰이 봉원사더라고요. 예, 봉원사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에, 종이 있는데 에, 종에서 스님이 직접 종을 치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 최대한 그 자전거 바퀴 돌아간 소리가 안 들리게 천천히 에, 봉원사를 한 바퀴 돌고, 아, 다행히 날씨가 추우니까 아, 아무도 없고 너무 조용합니다. 아, 한 바퀴 돌고 어, 이렇게 쭉 해서 골목길 올라가면은 이제 에, 이화여대 에, 뒤쪽으로 해서 어, 다운힐로 내려가면 어, 집에 도착합니다. 봉원사 아, 전경을 보면서 또 아, 마지막 아, 음악 하나 듣고 어, 오늘 라이딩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봉원사의 전경입니다.
Folding up my Brompton, ready for the ride. Pedal through the morning with the wind by my side. 브롬톤을 접으며 라이딩을 준비해. 아침을 가르며 페달을 밟아 바람이 내 곁에. 낙엽이 부드럽게 떨어져 길을 금빛으로 물들여. 모든 코너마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어. 펼쳐질 준비를 하며 고요한 샛길을 따라 버드나무가 흔들리는 곳, 햇살이 가볍게 춤추며 근심을 멀리 쫓아내. 핸들바는 흔들림 없이 심장은 자유롭게 뛰어. 여기가 내가 있어야 할 곳, 오직 길과 나뿐이야. 오 브롬톤 바람 내 이름을 불러 계절을 지나며 굴러가. 매번 새롭게 느껴져. 내 마일은 멜로디, 내 언덕은 노래, 영원히 달리며 내 마음이 속한 곳으로. 오래된 돌담을 지나 야생화가 피어나는 곳, 바퀴는 부드럽게 굴러 내가 아는 곳으로. 강물이 내 옆에서 흐르며 그 멜로디를 속삭여. 하늘은 가을 달빛이 그린 캔버스야. 숨을 고르며 멈춰 나무에 기대어. 이런 순간들이 나를 자유롭게 해. 브롬톤은 내 동반자, 황혼과 새벽을 지나 나를 부드럽게 이끌어. 하루가 저물 때까지. 오 브롬톤 바람 내 이름을 불러 계절을 지나며 굴러가. 매번 새롭게 느껴져. 내 마일은 멜로디, 내 언덕은 노래, 영원히 달리며 음, 음, 음. 내 맘이 속한 곳으로. 음. Riding on forever where my heart belongs. 음.
마지막 아, uphill입니다. 아, 라이딩 겨울에 추운데 에, 이렇게 빠르게 달리다 보면은 아, 사고 위험이 높은데 에, uphill은 천천히 오르게 되니까 아, 사고 위험도가 확 아, 떨어지게 되고 어, 한 시간 정도만 운동을 해도 한 두세 시간 정도의 에, 운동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화여대 에, 뒷길 정상 잘 도착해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내리막으로 또 마지막 에, 이렇게 uphill이 있으면 다운힐, 에, 다운힐은 핸들을 꽉 잡고 전방을 주시하고 천천히 예, 내려가게 되고, 또 내려갈 때에 항상 그 슬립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어, 음악은 저는 듣지 않거든요. 어, 음악을 듣지 않고 이렇게 바닥을 보면서 전방을 주시하면서 천천히 혹시라도, 어, 슬립으로 미끄러질 때에 바로, 어, 이렇게 지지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발을 좀 이렇게 잘 준비를 해서, 어, 좀 내리고, 어, 천천히 이 지면으로부터, 어, 최대한 엉덩이를 뒤로 빼고 천천히 천천히 이, 내려갑니다. 어, 겨울은 굉장히 길이, 어, 변수가 많기 때문에, 에, 자칫 그 순간에 그 이렇게 에, 고, 그 순간을 컨트롤을 못하게 되면은 바로 사고로 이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어, 특히 맨홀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좀 스틸로, 어, 철로 돼 있는, 어, 요런 구조물들을 바닥에서 지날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아, 이화여대의 이제 그 북아현문으로 해서 뒤쪽으로 살살 내려오면, 아, 여기에 이제 그 아파트가 보이고, 또 아파트 앞에, 에, 카페도 하나 있는데, 에, 이 카페를 오게 되면, 아, 굉장히 파스타가 이탈리안 파스타 집인데, 에, 맛있습니다. 아, 한번 추천드리고, 어, 혹시 이쪽으로 오게 되면은, 어, 이 식당을 들어가면, 어, 후회하지 않고, 어, 패밀리, 패밀리 레스토랑으로 아주 좋습니다. 가정집처럼 분위기가 아주 좋고요. 아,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내려왔고, 이제 골목길 빠져나가면, 어, 오늘, 어, 마지막 라이딩이 마무리가 되는, 어, 제가 이렇게 이제 쭉 오다 보면은 이 보상이랄까요? 어, 굉장히 라이딩에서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데, 에, up, down 또 집중해서, 어, 신경을 곤두세워서 라이딩하고 나면은, 어, 이렇게 좀 몸이 피곤하잖아요. 어, 이럴 때에, 에, 멋진, 어, viewpoint를 정해놓고, 아, 이렇게 저는 이제 달리다 보면은, 어, 이제 아파트 앞에, 에, 남산이 이래 보입니다. 아, 타이밍도 해가 넘어가는 딱 요 시기에, 에, 빛을 바라보면서, 아, 일몰, 아, 이런 일몰인데, 에, 남산의 풍경입니다. 완벽한 보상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추운 주말, 어, 겨울에, 어, 유튜브에 그 더, 어, 두 유-, 여성, 어, 두 분이 라이딩하는 거에 피를 받아서, 아, 동네에서 업힐 운동 잘 마무리했습니다.
긴 영상인데 에, 영상 일기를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꼬리에 꼬리를 무는 꼬꼬라이딩은 어, 계속 이어서 어, 라이딩의 스토리를 영상 일기로 남기도록 합니다. 어, 관심이 있으시고 또 같이 라이딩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글 남겨주시면은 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어, 라이딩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업힐 그 무악정까지 잘 마무리해서 어, 스트라바 궤적이 이렇게 잘 예쁘게 에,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어, 잘 정리가 됐습니다. 긴 영상 잘 봐주셔서 영상 일기 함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브롬톤을 접는데 아, 물이 조금 남았는데 꽁꽁 얼었습니다. 아, 날씨가 밖에 영하 날씨다 보니까 아, 이게 그 생수 어, 따게 되니까 꽁꽁 얼어서 아, 정말 그 추운 겨울 어, 라이딩을 어, 즐겁게 또 안전하게 잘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의 포토제닉입니다. <laughs> uphill이 이렇게 힘듭니다. 아, 그리고 푸른 하늘 어, 너무 좋고 맑고 또 무악정 정상에서 바라본 아, 일몰의 풍경이 좋습니다.